안녕하십니까. 제주은행의 RS직으로 취업하여 1년 4개월째 일하고 있는 20살 김예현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취업준비 특강이나 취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고요. 자기소개서를 수십 번 수정하고 면접 답변을 수백 번 외우면서 진짜 막막했던 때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선생님들의 조언과 친구들의 응원을 위안 삼으면서 준비를 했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사회에 발을 내디는 게 좀 무섭기도 하면서 설레기도 했어요. 뭔가 되게 빨리 어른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그리고 친구들이랑 가는 길이 다르니까 사이가 멀어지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고요. 다만 저의 선택에 후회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고졸고급 지방공무원 경력 경쟁 채용시험에 합격하여 서귀포 보건소에 현재 근무 중인 최진효라고 합니다. 저는 공무원 시험을 통해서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방과후를 통해서 보충 수업을 하면서 공무원 시험을 꾸준히 준비하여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건소 내에는 다양한 지역 주민들이 잘 알지 못하는 보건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건사업이 지역 주민들에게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더 홍보도 하고, 제가 새로운 아이디어도 구성해서 우리 주민들을 위한 그런 보건사업을 펼치는 적극적으로 행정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학습 병행제로 라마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민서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자격증들을 일단 따고자 했고, 그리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취업 프로그램이나 그런 대회 같은 것들을 빠짐없이 참여하고자 하는 편이었습니다.
파트장님이나 팀장님이 하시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위에서 이렇게 다 통솔을 해보고 내가 한번 하나하나 관리를 하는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일하게 되면서 내 가게도 좋지만 이렇게 팀장 자리에 올라서 이렇게 더 지휘를 해보는 그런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여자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는 3년째 토원정보통신 중에 재직 중인 송은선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개최하는 여러 프로그램에 참가를 했던 것 같아요. 직업탐방대회라든지 산학맞춤반이라든지 교내 상업경진대회 같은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취업이나 직업에 대한 이해도도 넓혀나가고 그와 더불어서 부수적으로 회계나 컴퓨터 관련 자격증도 취득하면서 이렇게 저의 역량을 강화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이렇게 즐겁게 느끼면서 앞으로 미래에는 좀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고 그와 더불어서 재미있는 그런 일을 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려운 일이 와도 <laughs> 고난이 있어도 거기서 그냥 멈춰버리지 말고 지금은 어려울 것 같더라도 나중엔 이게 보상이 되어서 돌아오니까 일단 어찌 됐든 간에 긍정적으로 계속 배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